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공기, 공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공기는 일단은 이 공기돌이 다섯, 이, 이 공기돌이 다섯 개가 있고요. 이 대표적으로는 이런 공기가 많습니다. 이런 좀 무거운 공기. 시중에서 이런 거 많이 팔아요. 이, 이, 이거보다는 그래도 이게 더 흔하고요. 공기는. 그래서 저희는 이걸 할게요. 오늘은 다섯 개만 냈어요. 다섯 개예요. 다섯 개만 냈어요. 그치? 그리고 다섯 개. 일단은 공기는 일 단, 이 단, 삼 단, 아니 삼 단, 아니 삼 단, 사 단, 오 단이 있어요. 일 단은 그 일 단의 꿀팁은, 아니 일 단이 뭐냐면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처럼 이 하나하나씩 잡는 게 일 단이고요. 일 단에서 꿀팁을 주자면은 이, 이 공기돌을 이 처음에 이렇게 할 때 겁나 멀리 펴줘야 돼요. 엄청 멀리 펴줘요. 만약에 조금이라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약간 이렇게 붙어있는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 붙어있는 거를 먼저 빼야 되는데 바깥쪽에 있는 거를 빼야 됩니다. 그래야지 할 때도 쉬워요. 그리고 이 단은 두 개씩 잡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두 대, 두 개씩. 그리고 펼쳐서 이 단 할 때는 일, 참고로 이 단 할 때는 이 가운데 손가락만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럼 이렇게 요거 빼고 요거 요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삼 단은요, 어, 말 그대로 세 개씩 잡는 겁니다.
아이고. 이 그리고 공기할 때 이렇게 건드리면은 탈락이에요. 건드리면. 그치? 이렇게. 그리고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삼 단도 이 단과 똑같이 이 가운데 손가락만 빼고 두 개씩 분리하는데, 분리할 때 하나를 어느 쪽으로 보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세 개가 나오고 요거 하나를 집어서 요거 하나 빼고 이렇게 세 개 하는 게 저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단 할 때는 특별하게 이렇게 집으면요, 이 한 개짜리를 먼저 잡아야 돼요. 세 개짜리 말고. 이렇게. 이것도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비법이 있어요. 쓸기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가 이렇게 좀 퍼졌을 때 이걸 엄청 높게 던진 다음에
한 안전, 안전키의 목 정도?
음, 아니야. 앉은 키 정도.
이 정도?
어, 앉은 키 정도는 던져야 돼요. 맨 처음에 한 이 정도 벌려, 이 정도 벌려져 있으면 앉은 키에 한 허리 정도 던져도, 아니, 한 목 정도 던져도 되고요. 진짜 한, 진짜 멀리 한 이 정도 벌려져 있을 때는 앉은 키 정도 던지면 되고요. 진짜 가끔 나오는데, 일 단인, 이 단, 일 단인 착각을 이렇게 던지는 분이 많아요. 그럼 만약에 그걸 또 이렇게 잡으면은 진짜 엄청, 엄청 실수할 때는 이만큼까지 나요. 이만큼까지 나면은 한 천장? 아, 천장은 아니지. 그래도 내 키의 두 배, 일 점 오 배 정도는 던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 스무스하게 끝나요, 이게.
일, 일 점 오 센티미터?
스무스하게. 일 점 오 미터.
어?
일 점 오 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는 이만큼이야.
어. 아, 아, 잘, 잘, 잘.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사 단은 지역마다 다른데요. 첫 번째는 이, 너가 설명해줘. 그래.
아하.
이렇게 하는 건데, 처음에 이 공깃돌을 처음에 멀리 던져요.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이, 이걸 던지, 이걸 던졌고, 나머지 네 개 남았잖아요. 그걸 이렇게 탁 놔요. 그 다음에 그 아까 전에 이렇게 던지면 떨어질 거 아니에요? 떨어진 걸 이렇게 잡아. 그 다음에 이걸 또 던져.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잡아. 그 다음에 이 떨어지는 걸 또 잡아. 그러면은 이 다섯 개가 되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렇게 그 아까 일, 이, 삼 단 하셨을 때지 이렇게 이거 할 때는 근데 최대한 덜 퍼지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더 잡기가 쉬워요. 얘는.
이렇게 넣는 것도 좋아요. 이렇게 그냥.
그쵸? 요렇게. 일 단과 정반대예요. 일 단. 일 단은 완전 퍼져야지 잘 되는데 그 사 단은 최대한 조금 퍼져야 돼요. 그리고 이 단과 삼 단은 그냥 뭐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되고요.
근데 이렇게 쫙 점프해서 이렇게 썰어도 돼요.
완전 고수신 분들은 이 일 단부터 그 달라요, 자세가. 이 공기를 던질 때 이 엄지하고 검지 이 두 손가락을 이용해야지 그 원하는 그 위치에 떨어집니다. 이거를 던지면요. 자, 한 여기에 떨어뜨려 시켜볼게요. 이 엄지와 두 개로. 안 되네. 안 돼, 이게 더 좋다고 해요. 저는 좋다고 봐요. 이 두 손가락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음, 꺾기죠.
꺾기.
오 단이죠. 오 단위는 이 다섯 개를 가지고 이렇게 뒤집어요. 하나밖에 안 돼요, 넌. 이걸 또 잡아요. 여기서 꿀팁이 들어가면은 좀 손이 작으신 분들은 얘를 할 때 좀 퍼줘야 돼요. 이렇게 다섯 개 올라가면은 아, 하나 뺐네. 이렇게 좀 퍼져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했다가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좀 조이다가 얘를 아래로, 검지를 아래로. 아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잡는 거예요. 근데 꺾기 중에서 조금 점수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꺾기는 아리랑 꺾기라고 있어요. 아리랑 꺾기는 만약에 이렇게 들어갔어.
위급할 때만 쓰는 거.
이렇게 들어갔어. 그러면은 하면은 아예 떨어뜨렸네. 이거를 이렇게 아래로 한번 이게 나와 들어줘.
응?
공기 아리랑 꺾기 아까 전에 했던 거 이렇게 뭐 이렇게 던지면요, 이, 이 하나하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이 격차가 있어요. 이 격차, 요 격차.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아래 걸 먼저 잡고 위에 거를 떨어지는 거를 또 이렇게 잡아야죠. 그래야지 더 편해요. 사촌 누나 들어왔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렇게 마무리를 내면 될 것 같고요.
응, 마무리, 마무리.
네, 참고로, 아예 참고로 그 저희 공기 한번 해보실래요?
아, 예.
공기 한 번씩 해보죠. 떨어져도 오 단 꺾기, 꺾기까지는 몇 개를 잡아도 한번 해봅시다. 사촌 누나가 들어와서 저희를 방해하는데 이걸 어떻게 할까요? 그냥 그 저희 공기 한번 하고 끝냅시다.
예.
공기 한번 하고 끝냅시다.
형부터 하죠.
다섯 개죠?
예.
너도 보여줘. 다섯 개죠?
예.
저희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기 너도 해야지.
너 형부터 해.
아, 나, 저부터 할게요. 저는 되게 공기를 잘해요.
잘난 척인가요?
맞습니다. 밑밥 깔기죠. 자, 이 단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삼 단이죠? 삼 단까지 성공을 했고요. 사 단이죠? 저는 그 첫 번째 지역으로 합니다. 어? 이런 일은 예상이 없었는데?
저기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안 되네.
아!
아, 안 되네. 안 되네.
비키세요, 비키세요. 이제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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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아이, 이런. 아, 얘가 혼자서 독차지하면 어떻게 내 채널 주인은 난데. 이 사촌 동생도 공기를 시작한 지 한 일 년 정도 됐, 됐거든요?
아,
근데 그렇게 오래 하진 않아요. 중간에, 중간에 좀 끊었어요, 얘도.
아, 진짜.
근데 저는 시작한 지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됐어요. <laughs> 저는
네 개요.
어, 잘하네, 얘도. 얘도 이제 저처럼 커진 것 같고요. 자, 이제 세배죠? 에, 새해죠?
새, 새해 복.
새해니까, 예, 새해 복 잘 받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저처럼, 네, 추석 때, 에, 설날 때 저처럼 공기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은 이제 끝마치겠습니다. 안녕.
음.